예전에 한 집사님이 심방을 요청하셨습니다. 특별한 사정이 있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아들의 신앙 문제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그 아들이 신앙생활을 참 잘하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너무 신앙의 열정을 가지고, 열정까지는 좋은데 본인이 보시기에 좀 중독이 된 것 같다. 광신적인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가셔서 좀 상담을 해서 확인해 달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단에 빠진 것은 아닌지, 영적으로 무슨 문제가 생긴 것은 아닌지 싶어서 같이 그 청년을 불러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사실 그 청년은 제가 청년부를 담당을, 그 당시에 섬기던 교회에선 청년부를 담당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청년을 좀 잘 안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되게 모범적인 청년이었고 신앙이 아주 바른 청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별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어머니 집사님이 부탁을 하셨기 때문에 그 청년을 불러서 면담을 나누어 봤습니다. 진지하게 이야기를 해보고 난 다음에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었는데요. 여러분 어떠했을 것 같습니까? 그 청년은 지극히 정상이었습니다. 이 친구가 당시 재수를 하고 있었거든요. 인생에 자기가 예상하지 못했던 고난을 겪으면서, 물론 그 전에도 참 믿음이 좋았는데 그 고난을 통해서 자신의 신앙에 대해 다시금 생각을 해보게 되고 또 믿음에 대해서 더 고민을 하다 보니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그런 체험의 신앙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신앙의 고백이 확실해진 거죠. 그러다 보니 예수님을 피상적으로 알던 그 신앙생활과 그 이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난 이후의 신앙생활이, 그 삶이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왜 그 부모님이 제게 아들이 이상해졌으니 신앙 상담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셨을까? 어느 순간 저는 그게 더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좀 나눠봤습니다. 결국 그 부모님의 말씀은 이것이었습니다. 목사님, 아들이 믿음을 가지고 교회에 나가는 것은 좋습니다. 하지만 목사님, 지금 시기가 어느 때인데 공부에 미쳐도 부족할 판에 신앙에 목숨 걸고 교회에 미쳐서야 되겠습니까?
제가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이거 신앙 상담을 받아야 할 분이 이 청년이 아니라 이 부모님이었구나. 여러분, 예수님을 진짜로 믿으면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면은 우리의 전인격이 변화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어디서 왔고 무엇을 해야 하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처음에는 모릅니다. 남들이 다 가는 그 길을 딱 향해 달려가죠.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을 만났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고 어디를 향해 가야 할지를 알기 때문에 삶의 방향이 달라지고 삶의 목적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그리고 교회 안에 있는 불신자들의 눈에는 뭔가 잘못된 것처럼, 문제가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 거죠. 여러분, 지금 우리가 어떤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까? 저는 단언컨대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가 계시록 6장에 등장하고 있는 네 마리의 말이 질주하고 있는 시대의 끝자락에 우리가 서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네 마리의 말이 무엇이었습니까? 흰말, 곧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다가오는 수많은 이단들, 그리고 붉은 말로 대변되는 전쟁과 내란, 검은 말로 대변되는 기근과 흉년, 청황색 말로 대변되는 전염병이 전 세계적인 현상임을 우리는 지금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이 가까운 이때에 형통하다, 안전하다, 이렇게 마음을 놓고 우리가 영적인 잠에 빠져 있다면은 우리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 3절의 말씀, 그 경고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저는 바라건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 신앙의 현주소가 어떠한지를 여러분 먼저 살펴보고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앞서 1절에서 8절까지 첫째 인에서부터 넷째 인이 떼어지고, 그리고 네 생물이 오라 하는 큰 소리가 외쳐지고, 그리고 네 마리의 말과 함께 말탄 자가 등장하는 것을 살펴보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각각 재앙이 선포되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9절 말씀입니다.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자, 어린 양 되신 예수님께서 다섯 번째 인을 떼셨을 때에 요한의 눈에 나타난 것은 더 이상 말과 말탄 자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이들이 제단 아래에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부분을 머릿속으로 그림을 좀 잘 그리셔야 합니다. 우리가 구약의 제사를 떠올려 보면은 제단 위에 올려져 있는 희생제물은 우리가 조금 익숙합니다. 근데 여기는 뭐예요? 지금 제단 아래에 있다고 하죠. 우리는 제단 아래에 있다라는 이 표현은 좀 익숙하지 않은 표현입니다. 여러분 레위기를 다 통독을 하면서 지나오셨을 텐데 기억이 잘 안 나시겠죠, 그죠? 하지만 여러분 잘 기억을 더듬어 보십시오. 제단 위에서는 무엇을 드립니까? 희생 제물을 드립니다. 그러면은 그 제단 아래는 무엇을 부어요? 무엇을 붓습니까? 레위기 4장 7절 하반절 말씀을 보시면은 피 전부를 회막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했습니다. 그러니까 번제단 밑에 뭐를 쏟아요? 희생제물의 피. 그러니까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다고 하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 희생제물처럼 자신들의 피를 쏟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이들이 왜 이런 희생제물처럼 죽임을 당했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까? 9절 중반부 말씀을 보시면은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 때문에, 다시 말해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다가 죽임을 당한 순교자의 무리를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순교자의 피는 하나님께 바쳐진 희생 제물의 피와 같이 하나님께서 귀하게 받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그렇게 귀하게 받아지면 너무너무 영광스럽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 순교란 것이 무엇인지를 여러분 먼저 정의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순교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일반적으로 순교라고 하면은 내가 믿음을 지키는 것으로 인해서 잔인하게 죽임을 당하거나 맹수의 밥이 되거나 고문을 당해 죽임 당한 것만을 우리는 일반적으로 순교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짙습니다.
실제로 수많은 그리스도인들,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의 믿음으로 인해서 잔인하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 증거로 인해서 평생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세상의 모든 유익을 다 내려놓고 자신뿐만 아니라, 여러분 뭐가 힘들어요? 나는 괜찮은데 내 자식까지 이 고난의 세월을 걸어간다는 건 참 마음이 힘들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녀들의 미래까지도 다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지하 동굴과 광야에서 유리방황하며 살았으나 죽은 듯한 삶을 살아가는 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여러분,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순교라는 것이 극심한 박해 시기에 믿음으로 인해 죽임을 당한 것도 순교이지만은 자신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믿음 붙들고 죽도록 충성하며 죽는 그날까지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 이 모든 것 하나님이 보시기에 순교적 삶이라 동일하다 하나님 봐주시지 않으실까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러한 순교적 신앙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 예수님을 구주로, 나의 구원자요, 나의 주인이시다, 우리가 이렇게 고백을 한다면 우리 넓은 의미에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는 이 순교적 삶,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삶의 기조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어떻게 살아가는 삶이겠습니까? 주를 향한 믿음으로 인해서 평생을 핍박받으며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때로는 온갖 비난과 박해와 어려움과 편견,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주님만 바라보며 눈물로 그 자리를 지키신 분들, 그러한 삶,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변함없이 믿음을 지키는 삶, 세상 유혹과 조롱 속에도 순결한 주님의 신부로 살아가기 위하여 힘쓰고 애쓰는 그 순교적 삶, 그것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귀하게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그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오실 날이 가까운 때에 나타나는 영적 현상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영적인 양극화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들은요, 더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고 더 예수님 닮아가려고 힘쓰고 애씁니다. 반면에 이 세상에 속한 자들, 심판받고 멸망당할 자들은 갈수록 더 불의와 악에 자신을 내던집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이런 영적 양극화가 더 심해집니다. 그렇게 되면 교회를 향한 세상의 핍박과 박해는 가면 갈수록 더해지겠죠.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알과 같이 동성애, 차별금지법 안에 있는 그 독소 조항들, 이러한 것들을 입법화시켜서 그리스도인들이 진리에 대해 침묵하도록 만들고 우리의 자녀들이 바른 진리에서 떠난 것들을 배우게 만들어서 결국은 십자가 없는 기독교, 예수 없는 기독교를 만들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것이 지금 이 세상이 우리에게 걸어오고 있는 진리 전쟁의 현 주소입니다. 그런 중에 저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교회와 세상이 평화롭게, 아주 평화롭게 공존하며 지낼 수 있을까? 물론 교회와 세상이 타협하면요, 평안합니다. 문제도 없고요, 갈등도 없습니다. 신앙생활 되게 할만할 것입니다. 하지만 교회와 세상이 아무런 갈등도 없이 공존하고 있다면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둘 중 하나다. 세상이 교회를 집어삼켰거나 교회가 진리에 대해 침묵하고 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마지막 날이 가까운 이때에 나는 과연 다른 누군가가 아닌 나는 과연 이 세상의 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그 증거를 가지고 진리를 따라 나는 살아가고 있는가? 주님 오실 날을 고대하며 이 순교적 신앙을 붙들고 순결한 주의 신부로 나는 나아가고 있는가? 우리는 이 부분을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복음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을 향해 조롱하고 손가락질합니다. 신앙생활 그래 해. 그런데 너무 교회에 빠지면 안 돼. 거기에 목숨 걸면 안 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세상 조롱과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말세의 지마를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하는 거죠.
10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죽임을 당했던 영혼들, 다시 말해 이 순교자들이 하늘 제단 아래에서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큰 소리로 부르짖고 있습니다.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해 주십시오. 우리의 피를 속히 갚아 주십시오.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여기서 대주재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세와 주권을 가리킵니다. 즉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고백이 담겨진 용어이고, 동시에 거룩하고 참되시다는 말을 앞에 붙인 것은 하나님의 모든 판단은 흠이 없고 믿을 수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의 죽음에 대해 하나님께서 흠없이 참되게 판결하셔서 최후 심판을 공정하게 해달라는 간절한 기대감, 속히 이 하나님의 최후 심판이 오기를 소망하고 있는 거죠. 근데 저는 말씀을 보면 조금 의문을 가진 부분이 있었습니다. 뭐냐? 지금 이 순교자들의 무리가 탄원하고 간청하고 있는 이 기도의 내용이었어요. 지금 그들이 부르짖는 내용 중에 우리의 피를 갚아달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서 갚다라는 의미는 복수하다, 보복하다, 원수를 갚다는 의미입니다. 즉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해서 자신들의 억울함을 갚아달라고, 복수해달라고 간청하고 있는 거죠. 누가요? 순교자들이. 어떤 면에서 당연하지 않는가 우리 생각을 하지만은 조금만 생각해보면 순교자들이 이런 기도를 하는가라고 다시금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 스데반의 순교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사도행전 7장 59절 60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6장에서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순교자들은 우리의 피를 갚아달라고, 보복해달라고 이렇게 간청하고 있는 것일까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10절 중반부에 나오는 땅에 거하는 자들입니다. 지금 순교자들은 그 대상을 분명하게 한정짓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나오는 땅에 거하는 자들은 누구일까요? 땅에 있는 모든 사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땅에 거하는 자들이라는 이 표현은 요한계시록에 자주 사용이 되는 표현인데요. 그 의미는 사단에게 속한 자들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놓고 본다면 지금 순교자들이 요구하는 이 심판은 모든 인류를 향한 심판이 아니라 사단과 사단에 속한 무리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악의 세력에 대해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이신 하나님께서 최후 심판을 공정하게 속히 내려주십시오라고 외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원수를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라는 이 말씀을 여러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말씀처럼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죄인들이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하지만 기회의 때가 지나가고 나면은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반드시 있어야 함을 또한 기억해야 되는 거죠. 지금 순교자들의 기도가 그런 의미입니다. 사랑하라는 말을 우리가 오해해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의로우신 진노와 심판까지 필요 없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들의 부르짖음과 탄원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응답을 하시는가? 11절 말씀입니다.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순교자의 무리가 받은 이 흰 두루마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흰색은 어떤 걸 상징을 할까요? 깨끗하다, 순결하다. 그리고 우리가 개선 장군들이 흰 말을 타고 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승리, 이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순교자들이 입은 흰 두루마기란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예수님을 사람들 앞에서 시인하며 순결하고 거룩한 삶을 살은 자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다는 것이고, 이들은 결국 어떻게 되었다고요? 승리했다. 그래서 그 영광스러움을 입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아직 잠시 동안 쉬되 더 기다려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들의 동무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순교자의 숫자를 정해 두셨을까요? 물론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겠죠. 정해 두셨겠죠. 그러나 이 말씀의 포인트를 그 숫자 그 자체에 두면은 말씀의 해석이 이상해질 수 있습니다. 본문의 실제적 의미는 그 숫자가 얼마다에 있는 게 아닙니다. 순교자의 숫자만 차면 드디어 끝이 온다, 이것이 아니라 고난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순교적 신앙과 마음을 가지고 조금 더 어떻게 하라고요? 기다리라. 순교적 신앙을 가지고 조금 더 인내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순교자들의 숫자가 더해져 가는 상황을 다 아시고 바라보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을 보존하고 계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거죠. 우리는 그것을 질문하게 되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에요? 아직 구원받아야 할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의 종말을 선고하실 때는 하나님의 복음에 더 이상 반응하는 자들이 없을 때에, 만세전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 기쁘신 뜻을 따라 택정하신 그 자들이 이젠 더 이상 없을 때에 그때가 마지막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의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심판을 자제하시는 것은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시기 위해 심판을 자제하고 지체, 연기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 가운데 누가 나오더라도 순교자의 피가 계속 흐르더라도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함을 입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지난 화요일 날 저희 교구에 병상 세례를 우리 교구장 장로님과 함께 가서 줬습니다. 그분이 95세였습니다. 제 앞에서 섬기던 교구 목사님들, 그 앞에서 섬기던 몇 년 동안 섬기던 목사님들이 수년간 찾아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반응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셔서 그 몇 년의 세월이 지난 다음에 고백하시더라고요. 예수님밖에 없다고. 나는 죄인이라고. 하나님의 일하심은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한 영혼을 위해서 기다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날이 이르기 전까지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들로서 고난과 죽음을 각오한 이 순교적 신앙, 일사각오의 믿음을 가지고 충성된 증인으로 전도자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섯째 인을 뗀 결과가 앞서 네 개의 인을 뗀 것과 다르게 실제적 재앙이 드러나지 않고 그저 순교자들의 호소만 언급된다고 해서 이게 재앙과 아무 관련이 없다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말씀은 무죄한 피를 흘린 악인들에 대해 하나님께서 심판을 미루고 계시지만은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끝나는 그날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에게 강력한 재앙으로 임할 것이다라는 사실이 내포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인 환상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금 깨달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는 분명하게 일어날 것이지만은 최후 심판을 행하기까지 다시 회개의 기회를 허락하시며 끝까지 참으시고 기다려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여기서 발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라건대 네 마리의 말이 질주하는 이 시대의 끝자락에 우리의 영적 상태를 점검하고 순교자의 신앙을 본받아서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질 때에 두려움이 아닌 기쁨과 감사와 설렘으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사랑하는 충현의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